그걸 너무 만지면 안 돼. 응, 응? 응. 머리끄댕이를 그렇게 잡으면 안 돼. <laughs> 안 돼. 서인아, 서인아, 서인아. 아이고, 안 돼. 머리 그렇게 잡으면. 아이고. 왜? 서아 머리가 이렇게 탐나니? 응? 응. 서아야, 아빠한테 왔어? 더 많았어. 응. 서인이가 계속 머리 잡아. 응, 네 머리가 길다고. 응. 서인아, 어? 서아 머리가 탐났어?